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니콜라 코플란이라고 해가지고 Next Generation Leader 해가지고 타임지 커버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생소하시죠? 그러나 브리저튼이라는 넷플릭스 히트작 그 드라마를 보신 분이라면 니콜라 코플란이라는 분이 누군가를 아실 거예요. 여기 써 있죠. TV 분야의 Breath of Fresh Air, 아주 신선한 공기의 호흡이다. 그러니까 TV 시리즈에서 대히트를 친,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오면서 이제 히트한 배우가 되겠습니다. 아일랜드 출신이기 때문에 아주 그 매력이 또 있죠. 영어 발음이 영국식 발음도 아니고 좀 그런 느낌이 있는 배우에 대한 기사를 보기 전에 먼저 이분을 이해하려면 이분을 또 아셔야죠. 쇼다 라임스인데요. 이분이 이제 여기 보시면 히트작을 보시면 스캔들이라든지 범죄 후 재구성, 그 다음에 브리저튼 2020년도부터 코로나 시대에 방송됐던 대표적인 드라마, 현재 시즌 3가 방영되고 있죠. 애나 만들기도 재밌게 봤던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가장 있게 했던 유명한 드라마는 그레이 어네토미죠. 자, anatomy란 단어는요, 우리가 이제 보시면 anatomy. 자, 영어 공부하게 보면은 이 tomy란 말이 커트란 말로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atom 하면 원자잖아요. Tom, 이 A가 나세음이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커트가 안 되는 게 뭐예요? 원자죠. Atom 뜻이 원자. 더 이상 쪼갤 수 없다. 그래서 tom이란 말이 커트란 뜻이고 ana란 말이 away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cut away, 분해한다. 즉 그래서 절단한다. 그래서 이제 해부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그레이 어네토미란 뜻은 이 그레이라는 사람이죠. 의사 이름이죠. 시애틀의 어떤 병원 외과 의사 이야기가 이제 시즌이 나왔는데 2005년도부터 방영된 굉장히 유명한 의사 드라마의 고전 드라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레이 어네토미라는 그 해부학이라는 뜻이죠. 근데 원래 이제 GRAY 하면은 이제 그레이 어네토미라는 것이 그 의대에서 필수적으로 배우는 해부학 책 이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그레이를 이제 풍자해가지고 이제 그레이라고 이름을 또 했던 의미도 있다는 것도 생각이 드네요. 자, 아무튼 이 쇼다 린 라임스라는 이분이 이제 70년생, 54세인데, 이분이 이제 쉽게 말하면 PD죠. PD이면서 각본가이면서 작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레이 어나토미라든지 이런 많은 그 드라마 히트작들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의 PD로서 이제 하나의 왕국이 된 거죠. 그래서 쇼다 라임스 또는 쇼다 그런 그 제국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흑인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드라마는 거의 주인공들이 흑인이 많아요. 범죄 후 재구성 흑인 나오죠. 브리저튼이라든지 그 공작 1편에 시즌 1에 보면 남자가 흑인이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재밌는 어떤 쇼다 라임스라는 PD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히트했던 것이 이제 쉽게 말하면 영국 섭정시대라고 합니다. 섭정을 이제 Regency라고 하죠. 우리가 섭정하면은 흥선대원군이 생각나죠. 그런 느낌인 것이죠. 1811년부터 1820년까지 이어진 시기로 이제 조지 3세가 정신질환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 브리저튼도 보면은 그 여자가, 흑인 여자가 여왕 섭정을 하죠. 그러니까 조지 3세가 정신병으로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의 이제 통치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여자가 나오는데 드라마에서는 실제는 이제 조지 왕자가 대신 통치했다. 그래서 Regency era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영국의 섭정 시대. 이때가 이제 굉장히 이제 섭정 왕 시대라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시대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조지 3세가 지금 정신질환을 앓게 되었고 통치가 어려워지니까 의회에서 이제 아들 조지 왕자를 섭정으로 임명해서 이 통치한 시기가 왜 중요하냐. 이때 이제 영국 상류층의 사치스러운 생활 방식과 이 화려한 사교 문화가 절정에 달했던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이제 그 풍자한 드라마가 이제 브리저턴. 근데 원래 작가는 줄리아 퀸이라는 여자예요. 이분도 이제 70년생, 54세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원래 원작 작자가 있고 이걸 영화로 한 것이죠. 특히 이제 제인 오스틴 영화 있었죠. 이런 그 당시의 상황이 이제 제인 오스틴 결혼 문화, 영국의 이런 것을 볼 수 있는 그 가정 상류층의 결혼 문화를 볼 수 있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상이 화려하고 좀 재밌게 봤던 드라마였던 것 같고, 또 영어 공부하기도 좋은 텍스트인 것 같고요. 또 이때부터가 이제 산업혁명이 또 시작되면서 영국이 쉽게 말하면 그 빅토리아 시대로 갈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되었던 시대다. 이렇게 이제 배경 지식을 아시고요. 자, 브리저튼이라는 그 드라마는 이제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보여니까 잠깐 이야기를 해드리면 여기가 시즌 3에서 이제 주인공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자, 브리저턴이라는 이름을 한번 보시면 이것도 이제 작가가 bridge라는 말이 다리잖아요. 그리고 이 ton이란 말은 우리가 뭐 런던 하듯이 던, 그 왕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bridge로, 그러니까 사회 계층을 이게 연결하는 그런 의미로 다리라는 말을 썼고, 결혼이란 것이 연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런 bridge란 말을 썼고, ton이란 말은 이제 downtown, town, town을 뜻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귀족 계층의 어떤 상류층을 지칭하는 용어가 ton입니다. 그래서 브리저턴, 즉 상류층을 연결하는 그런 뜻이다. 그래서 브리저턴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화려한 모습을 꿈꾸며 사교계에 데뷔하는 새로운 규수들, 그 사이에서 이제 그림자 역할을 하면서 숨어서 이중 생활을 하는 소녀가 어떤 비밀스럽게 어떤 편지를 쓰고 평가를 하는 거죠. 그 모임에 대해서. 그것이 이제 레이디 휘슬다운이라고 해가지고, whistle이란 말이 이제 그 호루라기를 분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원이 휘슬다운이란 말은 이제 상류 사회의 어떤 비밀, 또 스캔들 이런 것을 폭로하는 익명의 칼럼니스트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카톡이나 뭐 매체가 많이 발달돼 있지만 1800년대에는 쉽게 말하면 이런 그 필자가 휘슬다운이 쓴 글이 어떤 가십, 어떤 잡지 역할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귀족 사회 내의 연애, 결혼, 스캔들을 파헤쳐 익명으로 발행하는 소식지의 실초. 그래서 날카로운 통찰력과 신랄한 유머로 재밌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두려움과 호기심으로 이제 불러일으키는 그런 그 레이디 휘슬다운의 글 필체를 이제 보고 싶어 하는데 이 시즌 1에서 마지막에 이제 이 주인공이 나오는데 바로 이 주인공이 이제 이 여자분이라는 거죠. 차세대 리더로 뽑힌 이분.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이름은 이제 페넬로페라고 하죠. 페넬로페. 그러니까 페넬로페라는 뜻도 이것도 어원을 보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오디세우스의 아내잖아요. 그래서 지혜롭고 충실한 아내의 상징이 이제 페넬로페죠. 트로이 전쟁에서 돌아오지 않는 동안 10년 동안 많은 구혼자가 찾아오죠, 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기다리는 인물이 바로 누구다? 페넬로페란 뜻이죠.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고 충실하며 자신을 어떤 감추는 성격을 가진 캐릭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브리저튼 드라마에서 이제 페넬로페도 자신의 비밀을 지키고 사랑을 숨기며 남몰래 이제 레이디 휘슬다운 역할을 하잖아요, 이 여자가. 그래서 이제 이 이름을 통해서 내성적인 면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드라마에서. 그런 게 매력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페더링턴 가문이죠, 그 집안이. 그래서 이 페더링턴, feather가 원래 깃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우아하고 가볍고 또 어떤 새다 보니까 어떤 관찰자적인 어떤 시점을 나타내다 보니까 이 페넬로페가 어떤 다른 사람들을 이제 조용히 관찰하고 레이디 휘슬다운의 역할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페넬로페 페더링턴이라고 하는 이름이 바로 이 드라마에 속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드라마에 나오는 이 주인공 이름, 타임즈 커버에 나왔던 이분, 니콜라 코클란, 아일랜드 배우네요. 37세입니다. 87년생이고요. 코레이주, 이게 코레라는 것은 아일랜드의 왼쪽 지방의 출신이라는 거고요. 키가 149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옥스퍼드, 이게 영국의 옥스퍼드 드라마 스쿨, 그 다음에 버밍엄 드라마 스쿨, 이게 드라마를 전공을 했고 2004년부터 데뷔를 했습니다. 자, 타임즈 내용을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분이 여러 번 좌절도 많이 했고 실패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우로서 지금 입지를 다졌는데 그 영국 데리걸스라는 그 드라마에서 떴다는 것이죠. 여기서 일종의 이제 그 성적 지향이 좀 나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떴다. 그 다음에 브리저튼이라는 아까 드라마 그 넷플릭스가 나오면서 코로나 때 유행했던 전 세계 1등을 찍었던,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즌에서 지금 주연으로 활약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드라마가요, 1편에서는 큰딸, 둘째 딸, 뭐 이렇게 각자 주인공 이름이 시즌으로 이뤄지는데 세 번째 드라마의 캐스팅이 다 되었다는 거예요.
다 외모에 대한 평가, 외모에 대한 집중에 불만을 좀 표현하고 있고 용기 있는 역할로 평가받는 것을 불편하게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워낙 지금은 떴기 때문에 공공장소에서 사생활 촬영이 지금 불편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분쟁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 유명한 사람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팬들이 원하는 스토리와 자신이 원하는 그런 커리어 경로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반복되는 역할보다는 다양한 도전을 좀 추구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우로서 성장하고 싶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AI가 이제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이제 불편함을 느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감정이 좀 좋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영국의 닥터후라고 하는 유명한 그 드라마, 여기에서 크리스마스 스페셜 프로그램에 이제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연기를 하지 않았다면 몬테소리 교사가 되었다. 그러니까 유치원 교사가 됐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기를 꾸준히 해서 이제 이런 스타가 되었다. 연기를 하지 않았으면 유치원 교사가 되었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네요. 자, 그 글을 이제 영어로 몇 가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플란은요, experienced, 경험을 했다는 것이죠. More than, 뭐 이상으로 a few false start on her path. 그러니까 그녀의 그 노선, 아까 이제 그 유치원 선생님이 되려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녀의 노선에 이제 몇 개 안 되는 이제 거짓, 잘못된 스타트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breaking out on the beloved Northern Irish drama, Derry Girls. 이 드라마 이름이죠. 여기에서 이제 Derry Girls라는 그 청소년 그 어떤 학교의 이야기인데 여기 드라마에서 이제 북 Irish죠. 이게 북아일랜드 드라마의 그 사랑스러운 여기에서 이제 break out 여기서 나오면서 이제 그녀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된다는 것이죠. 자, 이 드라마는요, premiere 방영이 되었어요. On the UK Channel 4에 2018년도 영국 채널 4에서 이제 방영이 됐는데, 자, premiere란 말은 명사로서는 초연 또는 개봉이라는 뜻입니다. 또 수상이란 말도 있죠. 수상. 근데 여기서 이제 형용사로 하면 또 최고 이런 뜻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개봉이 되었다. 자, she graduated from university in Ireland and then, 자, 아일랜드 대학을 나왔고요. 그리고 after a demoralizing application process. 자, 애플리케이션은 이제 지원하는 절차를 되겠죠. 거기에서 이제 demoralize. 자, moral이란 말은 도덕인데, moral이 이제 깨졌다는 것이니까, D가 down이니까 moral이 깨졌다. 즉, 정신이 사기가 좀 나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원했는데 이제 실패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attend drama school in the UK, 영국의 이제 drama school에서 이제 attend 다녔다는 것입니다. 드라마를 전공했네요. 자, she moved from her birthplace. 그녀의 이제 태생지인 갤웨이에서 이제 이사를 했다는 거예요. 런던으로 3 or 4 time, 네 번, 세네 번 정도. 근데 그것은 흔히 having to trudge back home after failing to land her lucky break.
It's a true love kind of thing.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자, trudge란 말은요, 힘들게 천천히 걷다 이런 뜻이에요. 굉장히 무력해가지고 걷다를 이제 터벅터벅 걷다를 영어로 이제 trudge라고 하는데, 터벅터벅 이제 집에 돌아왔다는 것이죠. 뭐 한 후에 fail to land. land란 말은 땅에 도착하다 뜻도 있지만 두 번째 뜻에 get 뜻이 있어요. 그래서 land a job 이런 말을 하죠. 생활영어에서 많이 쓰는 말이거든요. land a job. 직장을 얻다. 덩어리 표현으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land a lucky break니까 아주 행운의 그런 브레이크, 휴식을 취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실패한 뒤에 이제 집에 터벅터벅 돌아왔다는 거죠. 그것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것이에요. She says of her career choice. 그녀의 선택, choice를 말할 때 자기가 연기를 하는 거에 있어서 이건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래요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자, 영국을 보시면요. 지금 그 아일랜드는 그 북아일랜드하고 남쪽 아일랜드가 있는데 이쪽은 기독교회, 영국이 여기서 이제 식민지를 했으니까 이쪽은 기독교고요. 이쪽은 천주교거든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수도가 더블린이 있고요. 그다음에 왼쪽 끝이 이제 골웨이라는 거, 우리나라 말로 인천 이런 느낌이 이제 골웨이인데 여기 출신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분이. 자, you have to have a level of delusion to think. 자, delusion이란 말은 이제 de가 away고 lux가 이제 play 또는 deceive, 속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를 속여서 다른 방향으로 데리고 가는 것. 그게 delusion이에요. 그러니까 스스로 믿고 있는 것이 현실에서 벗어난 어떤 착각에 불과하다. 망상, 뭐 착각, 이것이 이제 delusion이거든요. 그래서 a level of delusion, 생각하는 어떤 착각 속에 있었다. I can really sustain myself pretending to be other people. 저는 그래서 sustain myself, 진짜 나를 유지하려고 했다. 뭐한 척하면서? 다른 사람이 되는 것 척하면서. 그러니까 연기라는 것이 결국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걸 연기하면서 항상 delusion, 어떤 망상, 착각 단계로 이제 유지를 해야 됐다. 자기의 연기 경력이 이제 어떻게 보면 행복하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 the tide turned. 근데 이제 tide, 이제 이 tide라는 말은 이제 밀물, 썰물, 물밑이 이제 밀물이 이제 turn, 변했다는 거죠. 분위기가. 언제? She landed the role. 아까 land가 get, 얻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얻었냐면 클레어 데블, 데리걸스에서 이제 클레어 데블 역할을 했는데 데빌. She took part in, 어떻게 참여했어요? Pivotal, 축이 되는 스토리 라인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클레어가 coming out. 우리가 커밍 아웃이라면 이제 나는 뭐 게이다, 나는 레즈비언이다. 이렇게 커밍 아웃 했을 때. 그러니까 이 드라마에서 자기가 커밍 아웃을 했나 봐요. 나는 그런 커밍아웃을 하니까 자, memorably identifying herself as the wee lesbian. 아하. 그러니까 wee lesbian이라는 것으로서 스스로를 이제 규명을 한 거예요. 자, wee lesbian이라는 것은 이제 클레어가 자신을 이제 작고 귀여운 동성애자. 그러니까 이란 말이 아마 아일랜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쾌하고 겸손한 성격을 드러내면서 자신이 속한 사회, 90년대 아일랜드의 그런 카톨릭 학교의 그런 동성애자로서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을 좀 완곡하게 표현한 그 드라마가 이제 Wee Lesbian이라고 커밍아웃을 했다. 그래서 그녀의 이제 캐릭터하고 성적 정체성의 중요한 순간을 보여주는 말이다. 그래서 데리걸스라는 그 드라마에서 이 특유의 유머 감각을 반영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드라마가 이제 히트한 이유가 이런 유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I'm the wee lesbian이라고 이제 고백하는 장면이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라고 그래요. 자, 여기서는 이제 no small feat, small 업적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Catholic convent school, 그런 캐톨릭 수녀원 학교 90년대의 어떤 그런 small feat는 아니었다. 그러니까 작은 업적은 아닌데 여기서 이제 wee 그런 아일랜드 그런 뭐 방언 같은 것인가 봐요. 귀여운 그런 동성애자였다라고 스스로를 이제 말했다는 거죠. 규명을. 자, 그 가운데 이제 트러블, 그 트러블, 고통스러운 그 가운데. 자, the actor has gone on to become an advocate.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이 LGBTQ right, 그러니까 소수 그런 성 정체성을 가진 분들을 위해서 advocate, 옹호자가 이제 되었다는 것이죠. 그 이후로. 그러니까 이런 역할을 하면서 이제 그런 성소수자의 이제 옹호자가 되었다. 그래서 그러나 만약에 데리걸스라는 그 드라마가 was 코플란의 introduction, 이제 초기 소개 작품이었다면, 자, 브리저톤이라는 드라마는 truly 진정으로 change the trajectory of her life. 그녀의 삶의 trajectory, 궤도를 완전히 바꾼 드라마가 이제 브리저톤이 이제 이거 되는 것이죠. 자, 여기 트러블이란 말 썼는데 찾아보니까요, 아일랜드 공화국의 카톨릭과 그 북아일랜드 개신교 사이에는 오랜 종교적 갈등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troubles라고 대문자로 쓰면은 이런 갈등을 트러블 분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troubles란 말이 고통이란 것이 아니고 종교 갈등 가운데 90년대 Catholic convent school, 그런 수녀원에서 그런 wee lesbian이라고 이제 자기를 정체성을 설명한다는 것이 큰 일이죠. 왜냐하면 천주교는 어때요? 그 낙태도 안 돼. 그 다음에 이런 성 정체성, 레즈비언이다. 그러면 남녀가 축복을, 하나님의 축복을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다 보니 이런 것이 쉽지는 않았다. 그래서 이제 트러블이라고 표시를 했던 것 같아요. 흐름이.
자, after premiering during the pandemic. 자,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이제 브리저튼 드라마가 premiere 출시를 했잖아요. 그때 이제 넷플릭스 시리즈는 quickly 빨리 build up 했다는 거죠. Loyal following. 충성스럽게 따라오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build up 시켜가지고 turning 코플란을 into 뭘로 만들었다? 그렇죠. 글로벌 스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리저톤에서 이분이 이제 떴다는 건데 아까 그 레이디 휘슬다운으로. The third season, 이번 3편이 지금 focuses on 어디에 집중하고 있냐면 the love story between 페넬로페와 루크 뉴턴 콜린 브리저턴. 그러니까 셋째 아들과의 사랑 이야기가 나와요. 시즌 3에서는. 이게 원래 이제 이게 순서대로 하면은 지금 ABC 순서로 돼 있죠. A가 앤소니 장남, B가 이제 베네딕트, 이름이 축복이란 뜻이잖아요. C 세 번째 아들이 이제 콜린이에요. 그러니까 이 콜린과의 사랑, 삼남과의 사랑 이야기인데 원래 시리즈로 하면은 A, B니까 B 베네딕트가 나와야지. 앤소니 이야기가 나와. 이게 시즌 2죠. 시즌 1은 그 딸이죠. 다프네가 있죠. D, 다프네. 이 다프네하고 이제 그 흑인 그 공작과의 사랑 이야기가 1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시즌은 이제 앤소니 장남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이 장남 상대 역도 흑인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 드라마 흑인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아까 숀더랜드 이야기 했었죠. 자, 그래서 다프네 이야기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시즌 3가 순서대로 한다면 뭐 베네딕트가 나와야 되는데 워낙 휘슬다운이 인기가 많이 있다 보니 휘슬다운과 세 번째 콜린과의 사랑 이야기로 이제 앞서서 이제 편성이 된 거예요. 워낙 사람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 커플은요, affectionately 아주 사랑스럽게 coin 이름을 만들었다. 폴린이라고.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콜린이잖아요, 이름이. 근데 여기 페넬로페라는 이름하고 콜린하고 이름을 따가지고 여기 보시면 폴린이 됐다는 거예요. 폴린. 시청자들이 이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그래서 powerful is the fandom. 자, 팬덤이라는 것은 원래 팬과 dom, 원래 kingdom, kingdom, 왕국이라는 뜻이잖아요. 이게 팬들의 왕국이다. 그래서 열성적으로 그 특정 주제나 인물에 대해서 그 집중적으로 지지하는 집단을 팬덤이라고 하는데 이런 팬덤들이 생기다 보니 넷플릭스는 moved their love story를 to 어디로 이사시켰다? 초기 시즌으로. 무엇보다 The Sequence of Julia Quin의 books. 그러니까 원래 줄리아 퀸이 원작자의 그 책에서 시퀀스, 그 순서대로 시즌별로 이렇게 개봉을 해야 되는데 시즌 3가 <laughs> 이걸 다 이제 제끼고 순서를 이제 뒤집은 거죠. 워낙 스토리가 인기다 보니까, 팬덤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we have no control over those decisions. 우리는 그러한 결정들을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순서대로 지금 사랑 이야기가 1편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프네 이야기, 두 번째가 이제 장남 앤소니, 두 번째, 세 번째가 시즌 3가 베네딕트 이야기가 나와야 할 거 아니에요. 자, 베네딕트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얘가 성 정체성이 좀 애매모호하잖아요. 그래서 미술도 그리다 보니까 조금 남성도 좋아하고 여성도 좋아하고 뭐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이 베네딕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걸 무시하고 지금 C로 콜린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엘로이즈도 나오죠. 두 번째 엘로이즈, 그 두 번째 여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순서가 뒤바뀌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줄리아 퀸스 Books의 그 시퀀스하고 달라진 것이죠. 자, 시퀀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특정한 순서로 배열되는 방식이죠. 순서를 시퀀스라고 그래요. 1편, 2편, 3편. 자, there's a queer couple. 그리고 거기 아주 이상한 커플이 나오는데 그것이 이제 coming up 나오고 있는데 I know some fans have not been happy about that. 물론 팬들은 순서대로 해야지 않냐라고 happy하진 않아요. It's a show that's going to embrace so many different type of love story. 다양한 이야기의 love story를 embrace, 포용을 할 겁니다. 그 쇼는. 라고 말했고요. 그리고 베네딕트는 bisexual king. We are so happy about that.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bisexual한 것은 이제 양면이죠. 남성, 여성을 다 좋아하는 그런 것이 이제 둘째, 이 베네딕트가 화가다 보니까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죠. 자, My Dad Passed Away. 자, 개인적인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이번 시즌 3에서 페넬로페가 이제 콜린과 사랑 이야기, 이게 먼저 앞서서 개봉됐다는 거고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네요. 최근에 a couple of years ago, 2년 전에. 그리고 I don't really speak about him. 아버지에 대해서 말하고 싶지 않아요. 많이. 왜냐하면 매우 personal, 개인적인 거잖아요. She says her father worked as a peacekeeper. 아하, 유엔의 평화 유지군으로 일을 했네요. 그녀의 family live in Jerusalem. 예루살렘에 살았고요. Before she was born, 태어나기 전에. 자, that was literally, 그것은 문자 그대로 what he was doing. 그가 아버지가 하고 있던 것 문자 그대로 그거였고요. Try to broker peace. 자, broker peace, 평화를 broker, 중개한다. 그래서 이제 협상이나 어떤 협정 성사를 돕는 것을 브로커라고 하는데 평화를 중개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In that area, 그 예루살렘에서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2년 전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도 하고 있네요. 자, she was strategic. 그녀는 전략적이고요. Opt to, 뭘 선택하냐면 utilize her Instagram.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이라는 플랫폼을 써가지고 at a time she knew the most eyes would be on it. 그래서 대부분의 눈, eye들을 자기한테 향할 수 있도록 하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인스타에다가 이제 많은 걸 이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자, 분사구문이 되겠죠. 뭘 이끌고 있어요? Fundraiser. 아하, 이분이 이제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fundraiser, 돈을 모금을 했다나 봐요. 그래서 이제 being shared by people like Ariana Grande라든가 사브리나 카펜터 이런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과 공유를 하면서 raising 2 million, 200만 달러를 이제 모금을 했다는 거 합니다. 저 bottom line. 자, bottom line이라는 것은 원래 밑바닥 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회계 용어죠, 원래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제일 마지막 bottom line에 얼마가 남았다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쓴다 해서 핵심 또는 결론, 뭐 손익 계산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I just can't see innocent people suffer. 나는 순진무구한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걸 못 봐요. 코플란은 admit, 이제 인정했다는 거죠. She can help but. 자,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많이 봤죠. 이때 but이 help가 제외하고 이걸 제외하고는 할 수밖에 없다. 즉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뭐뭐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때로는 judge, 자기가 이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판사처럼. 그래서 judge가 돼야 된다. 판단이 많은 또는 비판적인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때로는 저는 다른 사람들이 large platform choose not to speak out in fear of what they might lose. 그들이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peak out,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많은 다른 플랫폼들은. 그랬을 때 저는 이제 저지, 어떤 비판적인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인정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이제 자기 색깔을 내고 싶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각설하고 이제 이분이 이제 그 최근에 이제 뭐 그 연기를 하면서 몰타, 이탈리아 그 옆에 있는 몰타 있죠? 그 몰타를 가서 이제 봤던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거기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요. I turn around. 거기서 몰타에서 이제 turn around 우연히 봤나 봐요. A group of school children. 이분의 꿈이 몬테소리 유치원 교사였다고 했잖아요. 어렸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 학교 선생님 유치원 교사를 본 거야. 우연히. 단지 6살 먹은 애들을 관리하는. 근데 이분이 이제 being led down the road. 이제 그래서 애들을 이끌고 이제 내려오는데 flanked by teacher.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에 의해서 flank. Flank란 말은 측면을 이제 둘러싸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선생님으로 둘러싸여 있는 6살 이상 정도 되는 아이들을 이제 본 거죠. They hold a safety walking rope. 그들은 안전한 그 walking rope를 잡고 있었어요. Ensuring nobody wander off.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wander off. 애들이 이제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확신하면서 이제 선생님들이 애들을 몰고 갔겠지. 그걸 본 거야, 코플란이. 그래서 코플란 watch them until they are out of sight. 그 애들이 이제 눈에서 안 보일 때까지 본 거예요. She mentioned later that, 나중에 언급하기를 although 비록 그녀가 오직 ever wanted to be an actor, 오직 이제 막 배우가 되길 원했을 때지만 그는 또한 자신이 as a Montessori teacher로서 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했다는 것이죠. The scene is a glimpse of, 그래서 그 장면은 어떤 것이 흘끗 지나가는 것이죠. What might have been, 어땠을까? If죠. Had she not made that decision to bet on herself all those years ago. 자, bet on은 내기를 걸다. 그러니까 그녀 자신이 그 시절 전에 그런 결정, 즉 배우가 되지 않고 내가 몬테소리 교사가 됐다면은, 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뭐 이렇게 배우가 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 장면을 보고 이제 자기 인생을 생각한 거예요, 지금. 자, 19-year-old gambling her future on a wild-eyed dream. 그래서 wild-eyed, 아주 큰 눈을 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고 그녀의 미래를 이제 gambling, 이 19살 이 소녀가 이제 gambling 한 거죠. 그녀의 미래에 대해서 도박을 걸었다는 거예요. 이제 지금은 이제 that's brave죠. 지금은 그녀는 이제 그것은 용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배우가 아니었으면 몬테소리 교사가 될 뻔했던 장면을 지금 몰타 여행 중에 19세 때 이제 몰타 여행 중에 지금 경험 이야기를 지금 쓴 거죠. 자, 몬테소리는 뭐냐면요. 이탈리아의 의사이면서 교육자인 마리아 몬테소리라는 이분이 이제 그 개발한 교육 방식인데 아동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중시하고 어린이가 스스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놓고 교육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교육법이 몬테소리 교육이라고 합니다. 아, 이탈리아 의사면서 교육자 이름이네요. 자, 오늘은 그 코플란의 이야기 타임지 커버 Next Generation Leader 편 한번 타임지 커버 기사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 영어가 굉장히 그 Irish 영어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영어하고 조금 다르면서 좀 재밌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한번 꼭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